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삼 일 목요일입니다. 아, 어젯밤에 이제 태풍 마이삭이 새벽에 지나갔죠. 어, 부산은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지금 아침 한 여덟 시, 아홉 시까지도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바람이 이 간간히 불고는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한반도 주변에 지금 태풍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또 더 강력한 태풍이 올라온다니까 참 걱정입니다. 자, 태풍이 올라오더라도 골드 시장은 지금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골드 시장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이제 시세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트로이 온스 일 온스당 천구백사십칠 점 칠 불 오십, 공오 센트, 그 다음에 일 그램당 육십이 불 육십 센트, 그 다음에 일 킬로그램당 육만 이천오백구십 불 오십일 센트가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시세는 어, 돈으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한국금거래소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살 때가 이십구만 구천 원, 팔 때가 이십팔만 오천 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일 돈입니다. 그걸 일 그램으로 나누면 살 때가 칠만 구천칠백삼십삼 원, 팔 때가 칠만 천사백육십육 원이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바, 일 킬로그램 바는 이 소비자 가격입니다. 팔천오백육십팔만 칠천 원이 지금 현재 에, 국내 골드 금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실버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일 온스에 지금 현재 얼마냐? 이십칠 불 육십이 센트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에서는 일 킬로그램가 어, 백이십팔만 원에 에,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 그램으로 따지면 어, 천이백팔십 원 정도가 되겠죠. 예, 그래서 일 킬로그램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물론 여기는 소비자 가격입니다. 여기서 이제 십 퍼센트 부가세 떼고 뭐 수수료 좀 떼고 이렇게 하면 국내에 어떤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처음 오신 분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 놓으시면 매일 저희들이 시장을 갖다가 분석을 해서 자료를 올려드린다. 요렇게 예, 이해하시면 되고, 금을 살 때나 팔 때나 딜링을 할 때에 자료로 활용해 주시기를 어, 기대하겠습니다.
자, 삼 일장, 오늘 목요일이니까 화요일장부터 봐야 되겠죠. 자, 화요일은 뭐 거의 최근 들어서 거의 고점에 예, 있었습니다. 자, 아침에 시작할 때는 뭐 그렇게 에, 에, 이 고점이 아니었는데 저점에서 시작해서 오전부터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오후에 계속해서 어, 이 상승 랠리로 펼쳐가다가 저녁 돼서 떨어졌죠. 저녁 돼서 이제 떨어져 가지고 어제 이제 장을 받았습니다. 어제 장을 받아 가지고 어, 거의 사실 보합세에 있다가 어제도 거의 이제 똑같은 비슷, 타이밍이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언제냐면 뉴욕 시장이, 어, 뉴욕 시장이 이제 서는 타이밍입니다. 이 뉴욕장에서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요렇게. 마찬가지로 이것도 뉴욕장에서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오늘 아침에 뭐 심화되는 천구백삼십오 불, 삼십오 불까지도, 삼십사 불까지 바닥 찍었는데, 어, 오늘 아침에 요렇게 예, 시작을 해서 거의 보합권에 있는데 조금 회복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이제 실시간 방송에서 이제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런 댓글을 주셨어요. 아, 지금 하락이 천구백이십 불까지 갑니까? 그건 아니다. 최악의 천구백삼십 불대까지 내려가겠지만 그 이하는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듯이 어, 어제 저녁은 저점이 천구백삼십오 불이었다. 예. 이때 샀으면 딱 좋았는데, 예. 지금도 늦지 않았다. 천구백, 현재 천구백사십칠 불대니까, 어, 상승 그 저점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어떤 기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어제 왜 여기에 떨어졌느냐? 자, 오늘, 어, 미 이 달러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에, 예. 어젯밤에 이제 이 부분이, 이 부분에서 이제 상승을 하면서 떨어졌는데, 어, 실질적으로 봐보면은 큰 어떤 그 고점은 아니었어요. 조금 보합하고 있는데, 그럼 어제 왜 저렇게 많이 떨어졌느냐? 이제 어떻게 봐보면은 골드 폭락의 후유증이라고 저는 보는데, 그 앞에에 예, 한번 그, 어, 내리 쏟아진 어떤 부분 때문에 어제, 예, 그 매물을 어제 좀 많이 던졌지 않느냐. 달러가 상승한 것에 비하면 어제 하락폭이 좀 컸어요. 어, 그거는, 어, 제가 볼 때는, 어, 매물량이 불안해 가지고 쏟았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그, 그 다음에 이제, 어, 달러가 이렇게, 어, 상당 부분 또, 어, 하락을 했을 때에 골드가, 아, 크게 안 올랐어요. 예. 이 쏟아지고 난 다음에 크게 안 올랐죠. 예. 이제 그런 어떤 부분들이 이제 매수량과 여러 가지 이제 부분이 남아 있는데, 어, 좀 지금 현재 좀 불안하다. 어, 어제 또, 어, 어, 질문자 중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에 또 그것도 주목하는 부분도 없잖아 있는 것 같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하루봉입니다. 하루 일봉이죠. 예. 상승해서 조정을 아직도 조정선에 있다라고 제가 그 말씀드렸죠. 조정이 예, 사실 여기에서 조금 더 치고 올라갔으면 조정시장을 완전히 벗어나는데 여기서 완전히 치고 나가지를 못했어요. 예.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오늘은 조금 또, 어, 반등하고 있는 그런 형태가 보여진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 이것은 이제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젯밤에 이렇게 쭉 떨어졌죠. 오늘 아침 이제 이렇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럼 어젯밤에 이게 왜 떨어졌을까? 예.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 달러 지수를 보면 상당 부분 상승을 쭉 해가 올라왔죠. 어제. 어제가 이제 이 부분입니다. 아침부터 시작, 구월 이일 아침부터 시작해가지고 낮 시간은 그 이 시간대 겁니다. 이렇게 쭉 상승을 해가 올라왔는데, 어젯밤에 빠질 때가 이제 이 부분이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상승을 하니까 쭉 빠져버렸거든요. 골드 가격이. 근데 이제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했으면 골드 가격이 좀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간 거죠. 예. 새벽장에는 크게, 예, 상승을 못했다는 거죠. 다시 원점 회귀를 했어요. 예. 거의 지금 이제 어젯밤, 어, 하락하는 그, 그 시점과 비슷한 동일때에 지금 이제, 예, 와 있는데, 지금 약간 상승세가 꺾이는 어떤 내용이고, 그럼 왜 지금 이렇게, 어, 이런 현상이 일어났나? 어제 달러가, 어, 우리가 이 생방을 실시간 방송을 할 때에 떨어질 때 왜 떨어지나 다들 원인을 다 몰랐죠. 결과 오늘 아침에 나왔어요. 보니까 유로화가, 아, 어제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도 유로화 얘기했죠. 달러가, 아, 달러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어떤 부분이 전체 인덱스 내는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유로화의 어떤 비중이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마 유로화 부분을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다라 제가 어제 말씀드렸고, 결과적으로 오늘 아침에 나온, 어, 전체적인 뉴스가 뭐냐? 아, 유로화가 아, 강, 그동안 강세였어요. 달러는 하락세였고, 어, 유로화가 조정세에 들어갔다, 이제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저녁에 그때 에, 뉴욕장에 유로화가 어, 매, 매물이, 매물이 많이 나왔다. 유로화가 매물이 많이 나오면서 어, 어, 달러 가격이 강세가 오면서 어젯밤에 이렇게 이 타이밍 뉴욕장에서 이렇게 푹 크게 하락을 했는 그런 어, 원인이다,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달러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분석을 한, 어, 전체적으로 봐보면 지금 현재 어, 미 장기 국채 수익률이 아직도 어, 플러스예요. 마이너스로 돌아서질 않습니다. 예. 계속 그 수익률이 플러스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어, 달러가 아, 힘이 안 빠진다. 어떤 분들은 반대로 그래요. 달러가 상당 부분 강세가 되지 않겠냐, 요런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우리 국내에도 지금 코로나 어, 위기 관련해서 어, 부양책은 아니지만 어, 지원 부분을 어, 여야가 지금 합의를 했다. 여야 쟁의 합의를 했다라고 오늘 아침에 뉴스가 나왔죠. 그래서 추석 전에 집행할 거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미국도 어, 거기에 대한 뉴스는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부양책을 어떻게 합의를 해야 되나, 어느 규모로 해야 되느냐, 뭐 그래서 그, 그 부양책 관련해서 이제 유동성하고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예, 부양책이 한 번 더 만약에 나온다면은 어, 달러는 조금 힘을 잃지 않겠나, 이렇게 판단을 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 흐름은 어제 바닥을 한번 찍었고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에, 지금 오전에도 어, 지금 발빠르게 에, 매수를 오십 불 전에 매수를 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정상적인 골드 시장 같으면 아주 완벽한 사이클이 돌아간 거예요. 이게 예. 거의 이 저점에서 출발을 해서 어, 돌아서 한 팔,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대 저점 찍고 다시 상승하는 요런 형태면 우리가 골드 시장의 안정권에 들어 있다면 아주 완벽한 사이클을 어, 어제 한 사이클 돌린 개념이에요. 예. 참 지금은 이제 그런, 어, 부분이 없어서 아쉬운데, 아마 이제 안정이 되면 이런 어떤 형태의 에, 시장이 굴러갈 거다, 아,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자, 전체 그 상황들은 오늘은 약간 어, 어제 바닥을 찍고 조금 상승하겠지만 지금도 어, 그 지금도 약간 어, 조정 어, 국면에 있다. 요렇게 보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뭐 물량을, 물량이 이렇게 상승할 때에 요렇게 좀 따라줘야 이 힘이 붙이는 힘을 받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죠? 물량이 굉장히 약하죠. 예, 약하기 때문에 이 상승, 어, 할 수 있는 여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조정의 어떤 어떤 내용이 보이지 않겠나, 요렇게 판단이 서고요. 어, 지금 이제 어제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상승을 했어요. 어, 뭐 지금 뭐 제가 처음에 어, 파월 의장의 연설 끝나고 나서 그랬지 않습니까? 미 주식 시장은 지금 난리 났다. 예. 뭐 마음껏 한번 해봐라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주식 시장을 활성화시키든 어떤 쪽이든 한쪽을 활성화시켜서 약간의 인플레이션을 어, 오게 하고 전체적인 흐름을 바로 잡아보자, 경기를 부양시켜보자, 이런 어떤 부분이고, 오늘도 뉴스에 봐보면 지금 코로나 사태로 온 이 경기, 경기 저점에 있는 이 경기를 정상으로 어, 어, 돌려놓는 데는 최소 이 년이 걸린다. 음, 이 년 이상이 걸린다라고 어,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뭐 항상 주장한 내용 아닙니까? 지금 이제 백신이 나오고 치료제가 나오더라도 이, 이 코로나 사태는 이 년 정도 가야 정상화가 될 것이다 라고 한 내용과 거의 어, 일맥상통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시장은 오늘의 어떤 전체적인 결론은 어, 사십 불대에서 어, 매수 못하신 분들은 매수 전략을 펼쳐보시고, 조금 지금은 상승 어떤 방향으로 가지만 어, 약간 약간씩 상승과 조정을 해가면서 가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요. 어, 여하튼 뭐 오늘 그 목요일이기 때문에 에, 오히려 또 상승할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내일이 주말장이고 하기 때문에. 왜 오늘 이제 어, 오늘 새벽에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은 그 반등하는 어떤 힘이 또 작용할 거고요. 또 제가 지금 매수 타이밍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뭐 다른 분들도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골드 시장을 계속 체크해 오신 분들은 실질적으로 오늘 새벽에 아주 뭐 삼십 불대 중반에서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가 있었죠. 예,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때는 우리 또 한국은 자야 되니까.
자, 오늘은 어, 전반적인 흐름은 이제 약간 조정세는 있겠지만 반등, 지금 현재까지는 어제 삼십, 천구백삼십오 불까지 하락했던 그 반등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오늘도 지금 현재 에, 약간의 상승 개념은 가지고 가겠지만 큰 폭의 상승은 지금 달러를 봐서는 달러 지금 현재 달러의 어떤 지수나 아, 미 이 장기 채권 수익률을 봤을 때는 어, 크게 하락하지 않을 거다, 달러가. 그러면 골드도 크게 상승하지 못할 거다, 요런 어떤 어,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그 하루 어, 진행 잘 체크해 보시고 어, 전체적인 흐름을 항상 내 머릿속에 두고 어, 어, 다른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가끔씩 어, 국제시세 체크를 좀 해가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항상 말씀드리죠. 골드 시, 시장의 어떤 선행 지표가 요즘에는 유동성 시장에서는 달러 지수다. 달러 지수를 철저하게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 좋아요, 어, 구독, 알림을 누르시면 이러한 어, 시세를 계속해서 어, 업그레이드 해 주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댓글 너무 많이 해주시고요. 어, 지금 현재 조금 있으면 천 명이 될 것 같습니다. 팔백구십 명이 넘어갔기 때문에 천 명이 되면 그 십 퍼센트를 체험 계정, 백 명을 체험 계정으로 어, 드리겠습니다. 그 기준은 이제 댓글 위주로, 어, 또 우리가 그, 음, 그, 저, 실방, 실시간 방송 참여 위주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태풍이 또 올라온답니다. 다음 주 월요일쯤 온다는데, 처음에는 우리 옆을 살짝 비껴갈 것 같은 어떤 얘기를 하다가 지금 막 거의 그 한반도 전체 중간을 쓸고 가는 가능성이 많다. 어, 지금까지 온 태풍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런 강력한 태풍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긴장 늦추지 마시고, 어, 잘 대비해서 피해 없기를, 어, 마이사기 별 피해 없이 지금, 지금 부산은 뭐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아요. 어, 그것처럼, 음, 준비 잘 하시고 오늘 하루 시원한 하루 되십시오. 만약에 오후에 어떤 변동이 또 있다면 속보 형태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